여러분, 최악의 음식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들을 떠올리곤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맛이 강하고 입맛을 돋우기 때문에 쉽게 손이 가지만 건강에는 그다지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일 식사에서 이러한 음식들을 접하게 되는데 이것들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이러한 반찬들은 종종 고지방, 고염분, 고칼로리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비만, 고혈압, 당뇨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최악의 반찬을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음식의 영양 성분과 조리법을 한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는 자극적인 반찬들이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반찬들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반찬들을 덜 자극적이고 영양가 있게 만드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하고 건강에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대체 음식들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를 통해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루 세끼 식사를 할 때마다 늘 고민되는 게 있지 않나요? 바로 뭘 먹을까 보다 더 중요한 고민, 이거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하는 생각 말이에요. 특히 밥상에 자주 올라오는 반찬들, 스팸, 오징어젓, 돈가스, 통조림 같은 식품들 말이죠. 솔직히 저도 먹고 있지만 너무 맛있잖아요. 고소하고 짭짤하고 바삭바삭하고 입안에서 행복이 폭발합니다. 그런데 티비나 건강 프로그램만 틀면 가공육은 발암물질이다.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을 부른다. 튀김은 심혈관 질환의 지름길이다. 이런 무서운 이야기들이 쏟아집니다. 한편으론 걱정되지만 또 한편으론 솔직히 이걸 평생 끊을 수 있나 싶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무작정 참거나 아예 끊어버리는 게 아니라 맛있게 먹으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 바로 최악의 반찬을 건강하게 먹는 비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조리하고 무엇과 함께 먹으며 이 반찬들이 맛은 살리고 건강 부담은 줄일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꿀팁 대방출 해드릴게요. 다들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포화지방과 나트륨 폭탄 스팸입니다. 스팸 한 조각에 나트륨이 무려 오백 밀리그램 넘게 들어있어요. 하루 권장량의 사분의 일 정도입니다. 게다가 포화지방과 아질산나트륨이 문제죠. 스팸을 더 맛있고 영양가 있게 먹는 방법으로 끓는 물에 일, 이 분 데치고 드시면 좋아요. 나트륨과 기름을 제거할 수 있고 채소와 같이 요리하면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팸을 깍둑 썰어 양파, 브로콜리와 함께 볶으면 포화지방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어요. 최근에는 저염 스팸도 많이 나왔으니 스팸 고를 때 신중하게 고르세요. 두 번째, 짠맛의 유혹이자 밥도둑 젓갈류입니다. 명란젓, 오징어젓, 창란젓 짠맛 때문에 두 그릇은 기본 밥도둑이지만 나트륨 폭탄 때문에 한 숟갈에 하루 권장량 삼분의 일을 넘길 수 있어요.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 찬물에 십 분 담갔다 먹으면 염분이 빠져 훨씬 건강에 좋고, 오이, 깻잎, 상추 등의 야채와 함께 싸서 먹으면 짠맛도 줄어든답니다. 젓갈은 밥도둑이지만 건강도둑이 되지 않게 소량만 드시길 바래요. 세 번째, 반찬으로 사랑받고 연요리와 잘 어울리는 김치입니다. 발효식품이지만 상업용 김치는 염분이 높고 설탕도 들어있어 조금씩만 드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 김치 국물을 꼭 짜서 먹고 김치만 먹지 말고 두부나 생채소와 함께 두부김치 스타일로 먹으면 훨씬 나아요. 그리고 집에서 만들 때 소금 양을 줄여 저염 김치로 만들면 좋습니다. 네 번째, 맛있는 악마라고 불릴 정도로 맛있는 튀김류입니다. 고로케, 돈가스, 오징어 튀김. 맛은 있는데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 덩어리며 튀길 때 오래되거나 뜨거운 기름을 쓰면 발암물질도 나올 수 있어요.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 기름 없이 에어프라이어에 튀기면 칼로리 확 줄고 오븐에 구워 먹어도 좋으며 튀김과 함께 신선한 채소와 곁들이면 기름의 부담을 덜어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편리함 속의 함정 통조림입니다. 꽁치 통조림, 고등어 통조림에는 나트륨, 설탕이 꽤 들어있어요. 건강하게 먹는 방법으로 국물 따라내고 조리하거나 양념을 찬물에 살짝 헹궈서 조리하면 좋아요. 또 토마토, 양파, 고추 등을 넣어 볶거나 채소와 함께 찌개처럼 만들면 나트륨을 줄일 수 있어요. 오늘 이렇게 우리가 자주 먹는 반찬들, 그냥 포기하거나 끊는 게 아니라 조금만 방법을 바꾸면 훨씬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것 함께 알아봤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위 음식들은 무조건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더 똑똑하게 먹자는 거예요. 스팸은 데치고, 젓갈은 헹구고, 김치는 국물 빼고, 튀김은 굽고, 통조림은 국물 따라내고, 여기에 신선한 채소 한 줌 곁들이기까지 잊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식탁은 맛도 건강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식사가 쌓여서 우리의 건강한 몸을 만듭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일 년 후, 오 년 후 더 건강하고 활기찬 나를 만들어줄 거예요. 맛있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맛없다고 건강한 것도 아니죠. 미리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작은 조리법 하나로 최악의 반찬도 건강한 식탁으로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 오늘 한 끼에서부터 시작해볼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건강한 식탁을 만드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또 다른 건강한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맛있는 건강 이야기로 돌아올게요.